누구도 고양이 목에 방울 다는 일을 못한 거예요. 개헌을 하려고 그러면 대통령 임기도 어떤 경우에는 줄여야 되고 국회의원들도 어떤 경우에는 임기 줄여야 돼요.
줄여야 될 수도 있고, 네. 임기를 줄여야 될 수도 있죠.
자기들이 해야 되는데 자기 목에 자기가 방울 달기 싫으니까 말은 좋은데 못 해왔던 거거든요.
한 가지만 더 짚어보고 싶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온다는 것을 전제로 우리가 이제 하는 상황에서 돌아오시면 이 전반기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가장 달라져야 될 후반기 국정 운영, 대통령님께서 이런 부분은 꼭 신경 쓰셔야 된다.
네.
좀 어떤 말씀을 해주시고 싶으십니까?
예, 대통령이 어제 최후변론에서 사실 정말 중요한 화두를 꺼냈어요.
네.
그게 뭐냐면 87년 체제를 더 이상 지속할 수는 없다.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대통령 출마 전부터 평소에 생각했던 이슈예요.
예전부터 고민하던, 그렇죠.
예, 그건 장예찬 앵커 잘 아실 건데.
네. 네.
그런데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면 이게 우리가 국정 운영에 있어서 경중완급이라고 그걸 잘 가려야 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경중완급에서 제일 먼저 처리해야 될 거는 급이거든요.
네.
급한 일부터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요하기도 하지만 워낙 급한 일이 한미동맹 복원하는 것 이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선 그것부터 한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 생각에 진짜 중요한 일은 아마 87년 체제를 완전히 개비해서 업그레이드 시켜서 이제 우리 몸에 맞는 새로운 정치 체제를 구축하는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워낙 중요하지만 막 그렇게 시급한 건 아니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에요.
네.
또 정치권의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는 일이에요. 예, 그래서 개헌 문제는 어제 대통령도 임기 중반 이후에는 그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룰 생각이었다고 하면서 이제 개헌 얘기를 했잖아요. 이거는 정치권에서 이야기하는 이른바 내각제 개헌이라든지 또는 임기 단축 개헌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예요. 임기 단축 개헌은 어떻게든 윤석열 끌어내리자고 하는 이 얄팍한 꼼수로 개헌의 옷을 입힌 것이고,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은 87년 때 만들어진 지금의 이 5년 단임 직선제 헌법이 워낙 문제가 많고 고쳐야 될 게 한두 군데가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것들이 지난 10여 년 동안 국회에서 계속해서 논의되어 왔어요. 국회의장마다 개헌특위 구성 안 한 국회의장이 없어요.
없죠. 네.
예. 그러니까 이 문제를 그런데 왜 그동안 못했냐. 누구도 고양이 목에 방울 다는 일을 못한 거예요. 이를테면 개헌을 하려고 그러면 대통령 임기도 어떤 경우에는 줄여야 되고 국회의원들도 어떤 경우에는 임기 줄여야 돼요.
줄여야 될 수도 있고, 네. 임기를 줄여야 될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이걸 자기들이 해야 되는데 자기 목에 자기가 방울 달기 싫으니까 말은 좋은데 못 해왔던 거거든요. 이거를 대통령이 내 임기 포함해서 내가 한번 달아보겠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정치 선언이죠. 여기에 더해서 완전히 새로운 세력 교체까지를 어제 최후진 변론에서 포함을 시켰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제도와 사람 모두가 다 문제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도도 완전히 새로운 제도로 바꾸고 여기에 맞게 사람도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좀 바꾸자라고 하는 게 대통령의 실제로 가슴에 있는 생각 아닐까 싶어요. 이걸 하기 위해서 자신의 임기를 포함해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해놓고 대통령이 맨 마지막에 뭐라 그랬냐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나로서는 영광스러운 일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미 탄핵당해서 사실은 거의 지옥 끝까지 갔다가 지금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대통령한테 뭐가 더 미련이 남았겠으며 뭐가 더 겁나는 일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모든 걸 다 던질 수 있는 그 심정으로 복귀 후에 전국 운영을 한다면 수십 년 하지 못했던 새로운 체제로의 전환, 새로운 인물들에 대한 어떤 그 대거 수혈, 이런 일들을 대통령이 좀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복귀 후 국정 운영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실제로 이번 탄핵 심판을 위해서 나온 이야기가 아니라요.
네.
박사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윤석열 대통령님 대선 때 인터뷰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소선거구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네.
그렇죠. 중선거구제 얘기를 이미 했었죠.
예, 중대선거구제 이야기를 이미 오래전부터 구상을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정치나 선거 시스템이 너무나 지금 성숙한 국민의식과는 동떨어져 있다.
예.
이게 소수 기득권들의 자리 다툼이 되어버려 있다. 이걸 어떻게 전환시킬까에 대한 고민을 대선 후보 당시부터 했고 그런 기록들이 다 남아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튀어나온 발언이 아니다라는 부분도 좀 제가 지적을 하고 싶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이런 생각 듭니다.
네, 네. 네.
제가 최근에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이미지가 하나 있어요.
예.
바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오동훈 공수처장한테 임명장 부여하는 그 사진이에요. 그러면 오동훈이 좋아가지고 입가에 막 웃음을 못 참고 있어요.
어.
그 공식 사진에 임명장 받는. 그러니까 제가 그 사진을 얼마 전에 뉴스 기사에서 보고 이 뇌리에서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예.
인사가 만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아마 80여일 동안 비상계엄 이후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절이다라고 고백하셨는데 저 사진입니다. 지금 이 오동훈의 입가에 웃음이 띄어 있는 걸 네, 여러분 보여주실 수 있을 텐데 대통령 권력에서 좋은 것만 바라고 몰려드는 저런 이 소위 말하는 기회주의자들, 기생충 같은 인사에 대한 그 어떤 말로 할 수 없는 인생이 담긴 고찰과 성찰을 대통령께서 지난 80여일 동안 하지 않았겠나.
네, 네. 음. 이번이 이제 복귀하고 나면 진짜 조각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 취임하면서 1차 조각을 했는데 그때는 사실 국정 경험도 없는 상태에서 또 그렇게 그 많은 사람을 깊이 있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도 없이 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한동훈이 같은 자한테도 기회를 주고 했잖아요. 그리고 또 선거가 갑자기 치루어졌기 때문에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선거 때 신세진 사람들 무시할 수도 없고 또 인수위 과정에서 이런저런 온갖 꼬리표 단 사람들이 막 호가호위하는 것을 다 걸러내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그야말로 지옥에서 살아 돌아온 사람이에요.
네. 다 들어왔으니까요. 네.
어떤 정치인보다도 수많은 경험을 했고 가장 뼈아픈 인간적 배신까지도 다 겪고 이걸 넘어서면서 새롭게 국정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짠 팀은 그야말로 옥석을 제대로 가린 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난 2년 7개월간의 전반기, 그걸 전반기라고 치자면 전반기보다는 앞으로의 후반기는 완전히 달라진 윤석열의 진짜 정치를 우리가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기대합니다.